안녕하세요. andbeige 삼촌 엠베 삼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린넨 롱 원피스입니다. 블랙 컬러이지만 브이넥 민소매로 되어 있어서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또 소재가 린넨이다 보니 덥지 않을 거예요. 통풍이 얼마나 잘 되는지 보실까요? 보이시나요? 스팀 나오는 거? 네, 암홀 부분도 보시면 이 정도의 노출이 되고요. 심하진 않아요. 네. 안에는 안감이 가슴 부분, 아랫부분부터 시작될 거예요. 그래서 어, 가슴 부분은 비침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리고 뒷부분 보시면 지퍼가 이렇게 아래까지 열리고요. 네, 여기부터 안감이 시작됩니다. 어, 총장이 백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그리고 아래로 툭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A라인을 이쁘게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고급지네요. 네. 그리고 이거 인기가 제가 볼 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상품은 조금 더 서둘러서 주문을 해주세요. 인기 상품이라 휴가를 준비하시거나 받으셔야 할 날짜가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주세요. 어, 일상룩 그리고 휴가 가서 바캉스가, 네, 바캉스가 휴가죠. <laughs> 네. 가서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